어, 오늘 본문 십이 장에서 또 앞으로 이어질 십사 장까지는 어, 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 재앙 중에 일곱 나팔과 일곱 아, 그 대접 재앙 사이에 이 삽입된 어, 중간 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이 계시록을 지금 직-, 묵상하고 있는데요. 아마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알지 못하면, 순서를 알지 못하면 좀 이렇게, 어, 혼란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마치 이, 어, 오늘의 스토리는 어, 특별히 이 계시록 전체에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미래의 주요한 하나님의 그 심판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어떤 특별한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특별히, 어, 이 십이 장부터는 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날 그런 칠 년 대환란의 그런 사건들, 그리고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말과 또 핍박 가운데 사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 그리스도의 교회에게 큰 권세와 영광을 부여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지금 요한 사도가 지금 하늘에 큰 이적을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 그 이적이, 어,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등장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인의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요. 그, 그 여인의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다라고, 어, 사도 요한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여인은 누구인가? 바로 교회를 뜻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보통 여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해를 옷을 입고 또 발 아래 달이 있고 또 머리에 별을, 어, 면류관으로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해를 옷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 이 절에 주께서 옷을 입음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을 이 여자, 이 교회에게 비춰주시고 그리고 세상에 빛을 발하라는 사명을 교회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또 이 발 아래 달이 있다라는 것은 어, 특별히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절기들이나 또 달의 시간들, 바로 시간에 대한 완전한 그런 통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머리에 있는 이 열두 별이라는 것은 특별히 이 계시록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이 십이라는 그 숫자가 있지 않습니까? 즉 열두 지파, 또 열두 사도, 또 하나님의 택하신 그런 백성들, 언약 백성들의 충만한 그런 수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라는 것이 결국 오늘 본문의 그 십칠 절에 보시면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 여인과 후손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복음을 가진 자들, 바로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이요 교회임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교회고, 또 달을 발 아래 두고 또 머리에 수많은 별이 있듯이, 열두 별이 있듯이 바로 하나님의 그 영광에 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바로 교회에 주어졌다는 것을 이 성도들에게 지금 말씀을 통해서 상기시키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인이 바로 아이를 해산하였다라고 이 절에 말씀합니다. 이 절 보시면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그럼 이 아이가 누굴까요? 이 여인이 해산한 아이는 누구를 뜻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를 뜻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절을 보시면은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예, 바로 만국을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어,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앞과 그 보좌의 앞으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뜻한다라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 한 가지 좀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여인이 아이를 해산했으면 그렇다면 교회가 그리스도를 해산했다는 뜻인가? 라는 좀 그런 생각을 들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런데 이 어, 아이를 해산했다라는 것은 결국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육신을 뜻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삼 절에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스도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아, 그리고 그 당시에 이 사도 요한이 지금 계시록을 썼던 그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 그들, 어, 이 여인이 아이를 배어 해산하고 또 아파서 애를 쓰며 어, 부르짖었다는 그 표현 자체가 바로 이 구약부터 이어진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교회, 메시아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 마치 해산의 고통을 겪는 어미가 아이를 기다린 것 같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간절히 고대하고 기다렸던 그 교회, 그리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어, 이 땅에 나셔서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보좌 앞에 계신다는 것을 지금 전체적인 그리스도의 그 사역과 역사를 어, 이 어, 상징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이 여인과 그 아이는 바로 예수 하나님을 믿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는 그런 성도들, 교회와 또 그리스도를 뜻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또 다른 그 이적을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삼 절에 보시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사 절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지금 여인, 여인이 나오고 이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 큰 붉은 용이 나왔습니다. 이 붉은 용은 무엇을 뜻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바로 이 구 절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옛뱀 마귀 사탄입니다. 예. 결국은 지금 이 여인과 이 붉은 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 이, 하고 있는데 그 용이 바로 아, 사탄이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이 사탄에도 어느 정도의 그런 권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머리가 일곱이라는 것입니다. 이 칠이라는 것은 이제 완전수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뿔이 열이, 열 개가 있다고 합니다. 이 뿔이 열 개 있다라는 것은 이 다니엘서 칠 장에 나와 있는 환상에서도 명시되어 있는데 바로 이 어떤 세상의 막강한 권세와 힘을 상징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그 여자와 같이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역시 세상의 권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탄도 어떻게 보면은 이 막강한 권세와 파괴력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탄을 너무 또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으니까 사탄은 그냥 무시해버리자라고 <laughs> 하실 수도 있겠는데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권세는 우리가 나중에도 살펴보겠지만 지극히 제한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일 절에 나와 있는 여인에 대해서는 이 사도 요한이 큰 이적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일 절 앞에 보시면 하늘의 큰 이적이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영광, 여인, 여, 여인과 그 아이, 즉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의 영광은 큰 이적이다. 근데 삼 절에 보시면은 하늘의 큰 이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또 다른 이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비록 그 붉은 용이 강한 권세를 갖고 있지만 그 전에 있는 이적과는 다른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이 원문을 살펴보면은 이 일곱, 아, 이 붉은 용이 갖고 있는 이 일곱 왕관과 그 여인이 쓰고 있는 열두 별의 관은 다른 단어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말로도 이 관이라고 그랬고 어, 삼 절에는 왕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이 붉은 용은 이 여인과 같은 모습을 좀 갖췄다고 할 수 있지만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열두 별의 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쓰신 그런 가시면류관, 또 예수님께서 또 성경에 나와 있는 영원한 그런 생명의 면류관의 그 관으로 사용하였고요. 이 일곱 왕관이라는 것은 이 땅 가운데 있는 권세자의 왕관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갖고 있는 면류관은 영원한 면류관입니다. 썩어 없어질 면류, 썩어 없어질 면류관이 아니라 영원토록 존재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용이 갖고 있는 일곱 왕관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지극히 제한적이며 결국은 썩어 없어질 그 왕권을 이야기를 한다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비록 이 붉은 용이 강한 권세를 갖고 있을지라도 바로 하나님의 교회와는 비교할 바가 없다. 그것을 또 나중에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이 육 절을 보시면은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와 이 붉은 용이 이제 어떻게 대립을 하면서 특별히 붉은 용이 이제 여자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광야로 도망가죠. 그리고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있더라. 이제 이것이 이제 삼 년 반이라는 어, 기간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서 사도 요한은 어, 이 칠 절부터는 이제 하늘의 사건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이 여인과 붉은 용의 그런 대립과 핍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게 왜 일어났는가를 칠 절부터 이제 하늘의 사건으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칠 절에 보시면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팔 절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그러니까 지금 이 땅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하늘의, 하늘의 바로 영적인 전쟁, 하늘의 전쟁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바로 하나님은 이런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재미있는 거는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깨달았던 사실은 이 사탄과 싸웠던 미가엘도 결국 천사거든요. 그렇죠? 미가엘이 천사장이었고 이 미가엘과 천사들 그리고 이 사탄과 그를 따르는 귀신들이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결국은 이 사탄과 귀신들이 이기지 못하여 이제 땅으로 내쫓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깨달았던 사실은 이게 하나님이 직접 싸우신 게 아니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사탄과 싸울 만한 그런 어떤 비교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냥 천사 보내서 싸워서 이겨버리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도 어, 하나님께서 뜻하지는 않으셨지만 결국 사탄도 어, 그 전에 루시퍼라는 천사였고, 루시퍼라는 천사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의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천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무리 사탄이 그의 권세와 힘이 막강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욥의 이야기를 보면은요, 이 사탄이 욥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많은 고난을 줍니다. 그러나 욥에게 행하는 사탄의 고난도 분명히 하나님의 그 경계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사탄이 욥에게 그런 고난들을 부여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건들지 마라. 그러니까 사탄이 생명을 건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나님의 그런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우리가 지금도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끌어지는 하나님의 또 은혜의 방편임과 동시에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가 영적인 전쟁이 있을 수가 있지만, 그래서 핍박당하고 고난당할 수 있지만, 그것의 모든 뒤에 경계는 바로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이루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인가요? 이 주일 말씀 가운데 우리 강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절대 섭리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참 그 말씀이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바탕한 하나님의 절대 섭리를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섭리라는 것은 모든 것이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본다는 것이죠. 지금 나에게 일어가고 있는 이런 일들, 어려운 일들, 또 억울한 일들, 또 아픈 일들, 슬픈 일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믿고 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 결국 사탄도 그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서는 그 사탄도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어, 이 큰 용이 어, 이제 땅으로 내쫓기게 되는데 구 절 보시면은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하늘에서 그들이 완전히 패배했기 때문에 이제 땅으로 내쫓겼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사탄의 좀 성질을 좀 몇 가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사탄이라는 것은 옛 뱀이었다. 예. 어, 이 아담과 하와를 꾀었던 그 옛 뱀. 또 이 마귀라는 것은 이 원어로 볼 때 이 비방하는 자다, 고소하는 자다. 예, 그리고 사탄이라는 것은 이 대적 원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탄이 하는 것은 결국은 온 천하를 꾀는 자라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어, 그 은사 중에 하나는 저는 분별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바탕으로, 또 하나님의 지식을 바탕으로, 지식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탄은 계속해서 온 천하를 다니며 사람들을 꾀하고 또 가능하면 이 성도들까지도 꾀하는, 미혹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때 가끔은 이해가 안 가죠. 왜 신천지 같은 이단의 말도 안 되는 교리를 저들이 그렇게 믿을까? 그것이 결국은 영적인 세계거든요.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사단이 저들을 미혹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꿰매에 넘어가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기시고 또 하나님의 그 구원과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 절 보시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십일 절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그 승리 그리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권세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십일 절에 바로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승리를 얻었습니다. 승리를 약속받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나아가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말씀으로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성도들이 어떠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본문이 길기 때문에 굉장히 말씀이 길어질 수가 있는데 조금 우리가 줄여서 말씀드리면 이제 마지막 포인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결국은 그래서 이, 이 용과 이 귀신들이, 마귀들이 이 땅으로 내쫓기게 되면서 그들은 이제 성도들을 박해하기 시작한다라고 이제 십삼 절부터 나와 있는데, 어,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우리 교훈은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도들을 끝까지 보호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 보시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아, 이 육 절에서 이 여자가 광야로 도망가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있었다. 예, 그리고 칠 절부터 십삼 절, 아, 십삼 절까지는 이제 이 천국에서 일어난 일들을 설명한 후에 다시 이제 이 땅으로 내려와서 이제 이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러니까 이 육 절과 좀 십사 절이 좀 이어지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결국은 이, 어, 용이 그리고 이 사탄이, 어, 이 하, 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이제 그것을 복수하기 위해서, 어, 이 분을 내어서 이제 이 성도들을 이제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칠 년 대환란의, 어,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 그 이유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이 절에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어, 최종 그 백보좌 심판과 이제 모든 그런 종말의 사건들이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분을 내어서 내려가서 이제 성도를 핍박하는 것이 이 칠 년 대환란이라는 것이죠. 어, 이 칠 년 대환란이다라고 이걸, 이걸 너무 또 깊이 묵상하기 시작하면 좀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이 칠 년이 정말 칠 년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 근데 다른 거 다 빼고 그냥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문자 그대로, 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것이 이 십사 절에 나와 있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이것이 바로 삼 년 반의 그런 세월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지금, 어, 핍박받는 가운데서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어, 우리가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피할 곳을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피할 곳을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교회가 광야로 들어가는 것도 결국은, 어, 하나님께서 그 피할 곳을 예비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뒷부분에 보시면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두 번째로 어떻게 보호하시냐? 바로 두 날개로 보호하셨다. 십사 절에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두 날개로, 어, 우리를 업으시고 두 날개로 우리를 덮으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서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우리 잘 아시는 시편 구십일 편 사 절에 내가 너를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러니까 지금 환난과 핍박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 두 날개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바로 이 광야 가운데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양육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육 절과 십사 절에 동일하게 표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양육입니다. 양육. 광야에서 양육하신다. 또 십사 절은 광야에서 그 여인이 양육받을 것이다. 이 양육한다는 의미는 결국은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먹여주신다는 것이죠. 이 광야와 같이 아무것도 없는, 아, 마치 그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서 먹을 것을 먹여주셨던 그 하나님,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먹이셨던 하나님, 그러니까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먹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먹이다, 양육하다라는 또 다른 의미는 바로 어린아이에게 젖을 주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예, 특별히 갓난 아이들에게 어미가 젖을 주듯이 우리에게 젖을 주신다는 것이죠. 아, 제가 그래봐도 애를 넷을 키웠기 때문에 아, 어린아이가 어떻게 젖 먹는지는 제가 자세히 보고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린아이가 어떤 상태입니까? 엄마의 젖 없이는, 엄마의 도움 없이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 그렇죠? 때로는 젖이 어디 있는지도 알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헤매고 있는 그 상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환난을 받으면, 아니 하나님의 환난이 아니죠. 이 세상 가운데 어떤 마귀로부터 환난, 또 세상 가운데 그 고난을 받으면 우린 때로는 이런 어린 갓난 아이와 같이 아무런 힘이 없고 능력도 없고 정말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할 때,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젖을 먹여주신다. 이 어린아이가 엄마와 젖을 먹는, 저 엄마로부터 젖을 먹는 시간이야말로 가장 가까운 엄마의 심장을 들어가면서 가장 안전한 그 상태. 예? 그래서 애착관계라고 하는데, 엄마로부터 애착관계라는데, 이 그러한, 그러한 상태와 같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우리를 가장 가까운 데로 끌어안으시고 젖을 먹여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바로 환난 가운데 큰 도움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십육 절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그러니까 지금 여자 뒤에서 뱀이 물을 토해서 여자를 떠내려가 할 때 갑자기 땅이 열려서 그 강물을 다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 큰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물론 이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환난이라는 것, 아, 우리가 생각 같으면 우리가 모든 환난에서 다 건짐을 받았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어느 정도 이 허용하시는 고난이 있지만 그 가운데도 반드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보호하시는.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이것이 말세의 미래에 일어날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근데 십칠 절에서는 결국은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져 끝까지 우리의 믿음의 순결을 지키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견디느냐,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견딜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빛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영적 전쟁에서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환난을 당할지라도, 비록 우리가 고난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끝까지 견뎌 오직 주님께 나아가는 어린 양의 신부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